안녕하세요. 이야기꾼 이씨입니다. 오늘도 산림청 이야기 가져왔는데요. 벌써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총 여덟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 시리즈라 슬슬 끝이 다가오고 있네요. 그럼 오늘도 미국의 숲과 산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아무도 내가 겪을 수 있는 이상한 일들에 대해 말해주지 않았어. 아마도 내가 겁을 먹고 그만두는 걸 막기 위해서였을 거야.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입단속을 해도 입사 몇 달 만에 동료들과의 파티에서 한 사람이 술에 취해 그 얘기를 꺼냈어. 숲에서 뭔가 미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지. 죽을 리 없는 사람들이 죽는 미스테리한 사건들 말이야. 그는 단지 산비탈을 하나 넘어갔을 뿐인데 방금까지도 멀쩡했던 사람이 그곳에 갑자기 죽어있는 일이 있다고 했어. 그때 들은 이야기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어느 날 그가 유명한 산책로에서 사망한 한 노인을 발견했다고 했어. 노인은 거대한 피웅덩이 한가운데 쓰러져 있었고 뒤통수는 마치 으깬 감자처럼 심하게 부서져 있었다고 했지. 피웅덩이의 출처가 분명 노인의 것이라는 것은 그 상태를 보고 바로 알 수 있었대. 처음에는 노인이 발을 헛디뎌 넘어져 머리를 부딪혔을 거라고 생각했어. 왜 노인들은 종종 균형을 잃고 쉽게 넘어지곤 하잖아. 하지만 이 산책로에는 그 어떤 바위도 나무 그루터기도 큰 나뭇가지도 없었어. 두개골이 그렇게 심하게 파괴되고 뇌가 마치 커스타드 크림처럼 새어나올 정도가 되려면 반드시 단단한 무언가에 세게 부딪혀야만 가능한 일이잖아. 게다가 주변에는 혈흔조차 없었어. 그 자리에서 바로 사망했다는 뜻이었지. 수사를 진행하면서 혹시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것이 아닌지 의심하기도 했대. 하지만 그날 노인이 발견된 산책로 근처에는 다른 사람들이 산책을 하고 있었어. 만약 누군가가 그 노인의 뒤에 다가가서 살해를 했다면 분명 누군가는 소리를 들었을 거고 혈흔이 여기저기 널려있는 게 정상일 거라며 이 가설은 곧 배제되었어. 게다가 현장에 있던 사람들 모두 노인이 바위에 부딪혀 머리가 부서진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어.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그곳에는 바위가 없었어. 그럼 노인은 무엇에 머리를 부딪힌 걸까? 또 다른 동료는 오 년 전 다른 공원에서 근무할 당시 겪었던 기이한 이야기를 들려줬어. 그날 그는 커다란 노간주나무를 끌어안듯 웅크리고 있는 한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대.
처음엔 단순 사고처럼 보였지만 그녀를 옮기기 위해 들어올리는 순간 입에서 폭포처럼 물이 쏟아져 나와 동료의 발에 튀었다고 했어. 근데 이상한 점은 그녀의 옷과 머리카락은 완전히 말라 있었는데 그녀의 폐와 위에 있던 물의 양은 믿기 힘들 정도로 많았다는 거야. 검시관은 그녀가 익사했다고 사인을 내렸어. 문제는 그가 근무하던 그 지역은 마치 사막처럼 메마른 지형이었다는 거야. 그곳에서 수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도 물 한 방울 찾기 어려웠거든. 작은 웅덩이는커녕 사람의 흔적조차 없는 그런 황무지에서 익사한 여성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지. 그는 혹시 살해당한 건 아닐까 생각했지만 이내 의문이 생겼다고 했어. 대부분의 살인범들은 칼이나 총 같은 일반적인 살인도구를 사용하지. 도대체 누가 이런 식으로 사람을 죽였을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고 했지. 그날 그의 이야기는 나를 꽤 겁먹게 했지만 우리가 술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저 동료가 술자리에서 이야기를 부풀린 거라고 생각했어. 또 다른 사건이야. 이 사건은 정말 이야기할지 말지 많이 고민했어. 내가 잊으려고 애써봤지만 결국 잊을 수 없었던 사건 중 하나야. 이 사건은 파티에서 동료와 이야기를 나눈 뒤 반년쯤 후에 일어났어. 그 전까지는 내가 특별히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을 겪지 않았었거든. 물론 몇몇 괴담을 목격한 적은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괴담에 대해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으면 금세 익숙해지더라고. 그냥 눈앞에 있어도 무시하면 지나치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 하지만 그 사건은 달라. 그건 너무나 강렬해서 지금도 기억 속에 남아있어. 다운증후군을 앓고 있는 이십 대 남성이 가족들과 함께 산책을 하던 중 잠깐 눈을 뗀 사이 갑자기 사라져버린 사건이었어. 그 남성은 평소에 어머니 곁에 꼭 붙어 다니는 성격이었기에 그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었다고 해. 어머니는 아들이 납치되었을 거라고 확신했어. 아들을 잃어버린 충격에 그녀는 곧 패닉 상태에 빠졌고 절박한 심정으로 구조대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 하지만 지금은 퇴사하고 없는 한 대원이 당시 굉장히 부적절한 말을 했다고 해. 장애를 가진 사람을 납치할 사람이 어디 있겠냐라고 말한 거야. 그 말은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내뱉을 법한 너무나도 차갑고 무신경한 말이었어. 결국 우리는 실종된 남성의 어머니를 진정시키는데 많은 시간을 쏟아야 했고 그 과정에서 실종자에 대한 정보를 얻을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게 되었어. 그의 장애 때문에 혼자서 생존하기 어려울 거란 판단 아래 우리는 관할 경찰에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어. 실종된 첫날 밤에 그를 찾지 못한 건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어. 그 누구도 그가 숲속에 혼자 있다는 생각을 하고 싶지 않아 했지. 우리는 그가 숲속을 계속 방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는 우리 수색 범위의 바로 앞쪽에 머물러 있었던 거야. 다음 날 구조용 헬기를 띄워 수색 범위를 확장했고 결국 작은 협곡에서 그를 발견했거든.
나는 그를 구조하는 데 참여했지만 상황은 정말 좋지 않았어. 그가 협곡에서 추락해 척추가 부러져 하반신에 감각이 없는 상태였고 두 다리와 대퇴골도 부러져 많은 피를 흘리고 있었어. 혼자 고립된 동안 아마 혼란스럽고 무서운 마음에 계속 움직였을 테고 그로 인해 부상이 더 악화된 것 같아. 그가 거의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왜 그에게 이렇게 질문했는지 너희는 의아할 수도 있는데 함께 구조용 헬기를 타고 있는 동안 나는 그에게 왜 이렇게 헤매고 다녔냐고 물었어. 아마 그의 어머니에게 당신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해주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 그는 이미 의식이 희미해져 있었기에 어머니와 직접 대화가 불가능해 보였거든. 그는 울면서 힘겹게 이야기했어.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슬퍼 보이는 작은 남자아이가 나타나 나와 놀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집에 가고 싶으면 거래를 하자라고 했다는 거야. 그가 말하길 그러고 눈을 감았다 뜨니 협곡에 떨어져 있었다고 했어. 내용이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대체로 이런 이야기였어. 그는 계속 울면서 엄마가 어딨냐고 물었고 나는 그의 손을 잡고 진정시키려고 애썼어. 그는 밖은 추웠어요. 다리가 얼었어요. 밖은 추웠어요. 내 안은 추워요. 라고 중얼거렸어. 점점 쇠약해져가서 말을 멈춘 그의 모습을 지켜보는 건 너무나 고통스러웠어. 헬기가 병원에 거의 도착할 때쯤 그는 갑자기 커다란 눈물방울을 흘리며 나를 쳐다보며 말했어. 엄마는 이제 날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사랑하는 엄마, 엄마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는 눈을 감았고 다시는 깨어나지 못했어. 이 사건은 나에게 너무나 끔찍한 기억이었어. 그 일을 겪고 나서 나는 선임에게 상담을 요청했어. 너무나 괴로운 경험이었기에 혼자서는 절대 극복할 수가 없었거든. 그는 결국 내가 극복하게 도와주었지. 시간이 지나 이 선임과 더 친해지면서 그는 자신이 겪은 한 사건을 나에게 들려주었어. 그 이야기도 듣기 쉽지는 않은 일이었지만 숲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일들을 나만 겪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꽤 도움이 됐지. 선임은 이 사건이 내가 이 지역으로 배정되기 전에 일어났다고 했어. 네가 여기 온 뒤에 겪었다면 아마 끔찍한 기억으로 남았을 거라며 다행이라고 했지. 그 사건이 일어난 공원은 벌목회사의 일부 땅을 매각했던 곳인데 그때도 논란이 많았지만 공원 부지가 그렇게 크거나 오래된 곳은 아니었고 경제 침체 직후라 공원 측에서 현금이 절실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결정이었나 봐. 벌목회사는 매입한 땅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는데 갑자기 공원 쪽 책임자를 즉시 보내달라는 다급한 연락이 왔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공원 측에서도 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선임과 몇몇 대원들을 책임자와 함께 현장에 보냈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모든 벌목 인부들이 방금 베어낸 나무 주위에 모여 있었어. 그들은 겁에 질려 있었고 동시에 화가 잔뜩 나 있었지.
벌목회사 쪽 현장 주임이 다가와서 공원에서 대체 뭔 짓을 한 거냐고 따지듯이 물었대. 이봐요, 도대체 뭔 상황입니까? 대체 이 씨발 뭔 끔찍한 장난을 치는 거냐고. 우리가 이길 공짜로 달라 한 것도 아니고 돈 주고 산 땅 아닙니까? 그런 말을 들은 선임과 동료들은 당황했어. 도대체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화를 내는지 알 수가 없었거든. 그러자 현장 주임이 선임 일행을 방금 베어낸 나무 쪽으로 데리고 왔대. 그러곤 베어진 나무의 단면을 가리키며 보라고 했지. 그 나무의 내부는 썩어서 텅 비어 있었는데 그 안에 손이 있었다는 거야. 아주 완벽하게 잘린 손말이야. 그 손이 마치 나무의 내부와 합쳐져 있는 것처럼 보였대. 선임과 동료들은 처음엔 벌목회사 사람들이 장난을 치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벌목 인부들에게 이런 족같은 장난 좀 그만하라며 화를 내고 현장을 떠나려고 했지. 그런데 그때 현장 주임이 이미 경찰을 불렀다며 만약 이 자리에서 멈추지 않으면 언론에 제보하겠다고 경고했대. 현장 주임의 협박으로 인해 선임과 동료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서 대기할 수밖에 없었어. 경찰이 도착하자 모두들 손을 나무에 넣은 적이 없다라고 진술했대. 생각해봐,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겠어. 분명 그건 사람의 손이었지만 미라나 해골처럼 오래된 것이 아니었어. 잘린 지 하루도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손이었는데 그 손이 나무 속에서 완전히 융합된 채로 발견된 거야. 벌목 인부들이 나무를 자르자 그제야 손의 단면이 드러났다는 거지. 벌목회사 쪽 인부들도 당연히 손을 넣은 적이 없다고 진술했어. 그 누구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설명할 수가 없었지. 확실한 건 그 손은 매우 신선한 상태였고 어찌된 일인지 살아있는 나무 내부와 완전히 융합되어 있었어. 경찰들은 그 나무의 해당 부분만 따로 잘라내라고 지시했고 그 단면과 손을 증거물로 가져가 버렸어. 그 후 그 구역은 폐쇄되었고 사건은 꽤 큰 조사가 진행되었지만 결국 그 누구도 납득할 만한 답을 찾아내지 못했어. 사건은 그렇게 전설로 남아버렸어. 공원 측에서는 그 사건 이후 더는 벌목을 위해 부지를 매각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했어. 또 다른 이야기는 최근 다녀온 훈련 연수에서 들은 이야기야. 그곳에서 놀랍고 끔찍한 이야기를 하나 들었는데 우리가 밤에 캠프파이어 주위에 둘러앉아 있을 때 한 남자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줬어. 우리는 둘 다 꽤 취해 있었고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았어. 그가 들려준 이야기를 해줄게. 그와 그의 동료는 야간에 비명소리가 들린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 수색에 나섰다고 해. 그들이 향한 숲은 퓨마가 어슬렁거리는 구역으로 의심되었는데 그 해에만 캠핑구역 주변에 세 마리의 퓨마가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망할 퓨마가 문제일 거라고 생각했대. 퓨마를 싫어하기도 했고, 왜냐면 퓨마들이 종종 듣기 싫고 소름 끼치는 소리를 내곤 하거든. 동료가 유난스럽다고 생각할 만큼 투덜거리면서 수색을 진행했는데 부러진 가지와 움푹 패인 굴을 발견했어. 그 흔적들을 통해 퓨마가 어디 있는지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지. 본부에 연락하니 가능하면 직접 확인해 줄 수 있냐고 물었대.
쓰레기 더미에서 증거를 찾아오라고 하는 거나 다름이 없었지. 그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그쪽이 와서 다 밀어버리든지 하라고 자긴 못한다고 했대. 괜히 들어가서 퓨마 똥이나 밟거나 먹잇거리가 되긴 싫다고 말이야. 그때 동료는 갑자기 소변이 급하다며 자리를 떴고 그는 근처 나무 아래 쪼그려 앉아 작은 굴을 바라보고 있었어. 혹시 귀여운 여우들이 있나 살펴보는 중이었지. 그러던 중 갑자기 나뭇가지들이 부러지는 소리가 들려왔어. 처음엔 동료가 돌아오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그 소리는 동료가 간 방향과는 반대 방향에서 들려오고 있었어. 그는 퓨마일 거라 생각하며 즉시 자리에 일어나 권총을 쥐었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그걸로 퓨마를 제압하긴 어려울 거란 걸 알고 있었지. 그래서 권총의 레버를 당기며 동료를 부르기 시작했대. 하지만 동료가 얼마나 멀리 갔는지 그의 소리가 전해지지 않았어. 그는 그것이 시야 어느 쪽에서 다가오고 있는지 살폈고 거의 실금할 뻔했대. 그건 퓨마가 아니라 어떤 남자였거든. 걸어오는 게 아니고 뒤로 공중돌기를 하면서 숲을 헤치고 그에게 다가오는 한 남자. 그 남자가 향하는 길목을 나타내듯 모든 나뭇가지와 덤불들이 부러지고 있었지. 그는 그 정체불명의 남자에게 총을 겨누며 당장 그 자리에서 멈추라고 소리를 질렀어. 하지만 그 남자는 계속 공중돌기를 하며 점점 가까워졌어. 너무도 비현실적이고 섬뜩한 광경이었기에 그는 거의 미쳐버릴 것 같은 느낌을 받았대. 그는 이런 일이 말도 안 된다는 걸 알았지만 그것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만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대. 그래서 오십 미터 거리까지 다가온 순간 그 남자 근처에 땅에 대고 총을 발포해버렸어. 총소리가 숲에 울려 퍼지자 그 남자는 갑자기 방향을 바꾸어 다시 빙글빙글 공중돌기를 하며 숲속으로 사라졌다고 해. 잠시 후 동료가 총소리를 듣고 불이 나게 뛰어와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 그는 이상한 남자가 있었다고 빨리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고 말했지. 그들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총을 발포한 것에 대해서도 조사를 받았지만 그 상황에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았다고 해. 그는 욕설을 내뱉으면서 그런 미친 일은 생전 처음 겪어봤다고 이야기를 마쳤어.